빛나람님 그분 아닌가요? 발로란트 스트리머? 어, 안녕하세요, 빛나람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깜지님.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람님 혹시 길드 있으세요?
어, 네, 저 길드 들어갔어요.
아, 진짜요? 어떤 길드예요? 대장장이 연금술 전투길드.
아, 연금술.
연금술 길드.
네.
아, 혹시 그러면 이거 안 필요하실까요?
네.
고블린 마을 던전 입장권이라고. 요게, 네, 요게 고블린을 잡아야 나오는 건데,
잠시만요.
뭐라고 다 하지?
아, 이게 그렇게 안 비싸고 제가 좀 싸게 해드릴게요. 네, 제가 또 발로란트에서 나람님을 좀 뵈가지고.
네.
<clears throat> 네, 제가 좀 싸게 해드릴 수 있는데, 어, 혹시, 예.
보니까 장사꾼이셨네.
아, 그럼요. 빨리, 빨리, 빨리 물어봐요.
이게 그게 얼마라고요?
길드원들한테. 빨리 물어봐요. 빨리. 이게 제가 나람님께는 특별히 오천 원에 팔겠습니다. 저 원래 만 원에 팔았던 건데, 하, 오천 원에 팔아드릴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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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원?
예. 예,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아, 이거, 이거, 이거 팔아야 지금 이거 한 장 남았는데, 제가 이걸 팔아야 오늘 집에 가거든요. 아,
기차가 어둠을
음.
제가 오십 퍼센트 세일하는 겁니다. 만
한,
길이 바뀌다.
원짜리인데 이거 오천 원에 파는 거라고요.
그러면은 한 이천오백 원?
아니, 만 원에서 오천 원을 줄였는데 이천오백 원. 아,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오, 오,
있냐?
삼천 원.
야, 그거 맨유 마을 아니야?
오.
아니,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에이, 삼천 원에서 살짝 줄여가지고 이천오백 원.
제가 진짜, 아니요, 여기 이거 진짜 싸게 산 거니까.
아,
지금 이거를 사람들이 이걸 걷기 위해서 사람들이 몇 번씩 죽어가면서도 이거를 한 백 마리 잡아야 나올까 말까 했다고요.
이 이름이 뭐라고요? 고블린 던전?
고블린 마을 던전 입장권.
고블린 마을 던전 있잖아요. 잠시만요. 길드원한테 물어볼게요.
네, 빨리 물어보세요. 빨리 물어보세요. 남겨! 좀 싸게 준 건데.
저희
깜지님, 우리 길드원분들이 필요 없대.
네네. 왜? 왜? <laughs>
<laughs>
아, 왜, 왜죠?
우리
왜죠? 어, 왜죠? 어, 이상하다. 이게, 이게, 진짜, 진짜, 진짜 나오기 힘든 건데, 이게?
필요 없다는데? 저 잠시만 길드원 만나러 갈게요.
네.
네, 다음에 또 봐요.
도망가, 도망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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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간다. 저, 저 퇴근하고 싶어요. 이것 좀 하나만 사주시면 안 됩니까?
여기 네, 엔더 상자가 어딨지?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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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드디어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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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길드원 지금 열 명인데 들어오면
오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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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풀거래 감사합니다.
다리가 있냐?
풀거래 감사합니다.
어, 감스님!
네, 잡아오겠습니다.
아싸.
안녕하십니까.
아싸, 팔았다! 팔았다! 아, 드디어 팔았다. 아, 아, 드디어 팔았다. 아리가또네, 아리가또네. 아, 미션 성공! 아, 드디어 육만 원이 됐습니다, 여러분.
뭘 알아야 되냐? 저는 고블린 마을 던전 입장권을 한 번도 얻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사냥하여 얻어본 적이 없습니다. 다 주운 겁니다. 오. 허, 허, 은뽀님이 남겨준, 허, 허, 은뽀님이 남겨준 고블린 주술사. 미안해요, 제 은뽀님. <laughs> 그래서 나는 공짜로 반님한테 조공도 하고 이드님한테 오천 원으로 팔고 그랬다 이 말이야. <laughs> 이것이 바로 창... 걸렸나? 창조경제. 아쿠! <laughs> 잡혀버렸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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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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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풀리는데요.
<laughs> 아이, 아이, 어쩔 수 없습니다. 상우님 저랑 친구예요. 예, 님이 잡은 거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 아이, 풀리지 않는다.
아, 아이, 놔주셔야 가죠. 아, 정말 그렇게 좋아요?
아니, 아니, 진짜, 아이,
아니, 오늘 처음 만났는데 벌써? 아, 저 유부녀예요. 에이, 에이, 에이.
예? 어, 예.
아니, 뭐야, 바로 논다고? 이리 와!
네.
해야지.
따따라따따따 kissing you baby.
좋았어. 이렇게
좋았어.
<laughs> 다 뺏었어.
오이 아가씨.
<laughs> 뺏었어.
뺏은 거구나. 누나 차 뽑았다.
다 뺏겼어.
날 데리러 가.
다 뺏겼어.
뺏겼어.